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 머리 위에 부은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을 타고 흘러서 그 옷깃까지 흘러내림 같고 헤르몬의 이슬이 시온산에 내림과 같구나. 주님께서 그곳에서 복을 약속하셨으니 그 복은 곧 영생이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 머리 위에 부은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을 타고 흘러서 그 옷깃까지 흘러내림 같고 헤르몬의 이슬이 시온산에 내림과 같구나. 주님께서 그곳에서 복을 약속하셨으니 그 복은 곧 영생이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의 열네 번째 노래입니다. 다윗의 시로 알려진 이 시편은 형제자매의 연합을 꿈꾸는 평화의 노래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하나된 모습을 마음에 그립니다. 형제자매가 어울려 함께 사는 모습을 꿈꾸며 다윗은 아론의 머리 위에 부은 보배로운 기름이 그의 수염을 타고 흘러 옷깃까지 흘러내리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 아론의 머리 위에 부어주신 기름, 주님의 축복이 그의 머리에 고여있지 않고 머리에서 수염으로, 수염에서 옷깃으로 흘러내리며 아론의 온몸을 적시는 모습을 마음에 그려본 것입니다. 다윗은 또한 저 멀리 있는 헤르몬산에 내린 이슬이 시온산을 적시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헤르몬산은 시온산으로부터 북쪽으로 대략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시온으로부터 멀리 있는 북쪽 헤르몬산에 내린 이슬이 시온산을 동일하게 적시는 모습을 떠올리며 한 분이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총 안에서 서로 다른 자리에 있는 갈라진 형제들이 하나 되는 모습을 그의 마음에 그린 것입니다. 이렇듯 형제자매의 하나됨은 주님이 주시는 은총의 선물이며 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결실입니다. 다윗의 사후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졌습니다. 북이스라엘의 헤르몬산과 남유다의 시온산은 지리적으로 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심지어 종교적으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들은 형제자매가 어울려 함께 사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노래합니다. 그들 조상 아론의 머리에 부어주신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수염을 타고 흘러 온몸을 적시고 헤르몬산을 적신 이슬이 시온산을 적시는 모습을 그리며 순례자들은 한 분이신 하나님 안에 하나 된 세상을 꿈꾼 것입니다. 모든 언약의 완성이신 그리스도는 평화의 임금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헤르몬의 이슬이 시온산에 내림같이 성자 예수님의 사랑은 죄로 인해 갈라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은총의 선물이 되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가 하나 된 세상의 꿈을 품고 날마다 은총의 새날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갈라진 이들을 하나 되게 하신 성자 예수님, 주님의 은총 안에 하나 되어 아름답고 즐거운 연합을 이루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